자, 이제 골목길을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사이드 미러 좀 왔을 때, 자, 꺾어서 들어갔는데 이런 차가 있어요. 차가 있어요. 자, 길이 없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자, 그대로 핸들을 꺾은 상태에서 후진을 해도 되고요. 만약에 앞으로 좀 많이 나온 상태면, 자, 이렇게 많이 나온 상태면, 자, 여기서 이제 뒤로 가시면서 후진을 해야 되는데, 자, 후진기어 넣고요. 자, 제가 한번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가볼게요. 일단 회전을 해야 되는 쪽으로 핸들을 꺾으시면서 붙이시면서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붙이시면서 회전하는 쪽으로 가시면서, 자, 이때 이제 뒤에 장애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오시면 뒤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봅니다. 그럼 이제 꽁무니가 지나가기 시작하면 핸들을 많이 꺾어 주셔야 돼요. 자, 아무래도 경차니까 앞에 차폭감이 널널할 거예요. 자, 보시면서 뒤에도 보시고, 자, 그러면 이 정도 나오면 뒤에 차량이 와도 우리 차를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뒤에는 안 닿죠? 그럼 앞에 닿나 보고, 이때 중요한 게 오른쪽 뒤에도 닿나 보셔야 돼요. 자, 어느 정도 후방 카메라도 보시고, 자, 뒤로 뺀 다음에, 자, 앞에 공간, 빠져나갈 공간이 충분히 생기면 다시 반대로 끝까지 꺾어서 나가시면 여유 있게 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골목에서 만약에 길을 잘못 들어왔을 경우 후진을 해야 되는데, 자, 후진을 할 때는 좌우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핸들을 조금씩 조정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가면서 보고, 아무래도 소형차는 차가 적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뭐 큰 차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똑바로 갈 때는 양쪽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후방 카메라는 뒤에 장애물이 있나만 확인해주고 좌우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갑니다. 핸들은 많이 꺾으시면 안 돼요. 많이 꺾으시면 너무 급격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씩만 조금씩만 꺾으면서, 자, 이제 저희는 이쪽으로 꺾어 나갈 거예요. 그러면 핸들은 반대로 꺾어서, 자, 어느 정도 꽁무니가 왔을 때 이때 이제 뒤를 쳐다봅니다. 이 소형차는 뒤에가 잘 보여서 뒷창문 쪽으로 보기가 좋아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닿나 보고요. 자, 앞에 공간이 확보가 되면 아무래도 차가 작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확보가 되면 바로 돌아 나갈 수가 있어요. 자, 준중형 아반떼인데요. 자, 혹시라도 이렇게 골목길을 가시다가 아, 일로 들어가야지 하면서 이제 들어갔어요. 자, 들어가면서 앞에 닿나 보고, 자, 천천히 들어왔는데 아이고 이런, 주차가 돼 있어서 길이 막혀 버렸습니다. 자, 이런 경우 다시 후진으로 빼주셔야 돼요. 아니면 다른 진입차가 먼저 있어서 저희가 빼줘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후진을 하냐면, 자, 다시 왔던 대로 다시 돌아 나갈 거예요. 자, 후진 넣고 일단 저희가 붙여야 될 쪽, 꽁무니가 꺾어 들어갈 쪽을 차를 붙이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붙이면서.
자, 이렇게 붙이면서, 자, 이쪽은 그러면 공간이 넓겠죠. 자, 이쪽을 붙이면서 조금씩 조금씩 뒤로 가요. 자, 이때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셔야 돼요. 혹시 장애물에 뭐가 있나. 자, 그러면 이제 요 지금 오토바이, 네, 자전거가 끝나는 지점이 우리 꽁무니가 왔을 때 이때부터 핸들을 더 꺾어줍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게 너무 늦게 꺾으면 저 뒤로 붙어버려요. 그래서 어느 정도 꽁무니가 왔을 때부터 꺾어야 되는데, 자, 이때 앞에 외륜차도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급하게 꺾어버리면 또 앞에가 달 수가 있어요. 자, 어느 정도 안 닿으면 살살 꺾으면서 앞에도 한번 보고, 자, 장애물에 뒤에 차가 있나 한번 고개도 돌려도 됩니다. 자, 차가 없으면 그대로 더 꺾으면서 다시 그대로 나오는 거야. 자, 이때 이제 계속 꺾어버리면 또 왼쪽 벽 쪽에 많이 다니까 또 이때 약간 풀어서 저쪽으로 향하게 가다가 또 꺾어서, 자, 이렇게 해서 차를 후진을 해주고, 만약에 차가 지나가면 그때 다시 꺾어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건 이렇게 해서 꺾어서, 자, 꺾어 들어갈 때 이때 길을 먼저 보셔야 돼요. 장애물이 있네? 아, 길이 없네? 그러면 핸들을 그대로 놔두고 그대로 후진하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골목길 진입하시기 전에 차가 있는지 장애물이 있는지 미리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로 못 가겠네. 절로 딴 데로 갑시다. 자, 이제 소나타 중형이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꺾어 들어갔어요. 골목길에서 꺾어 들어가는데, 자, 저기 앞에 보니까 주차가 돼 있어요. 그럼 이제 저희가 못 갑니다. 저렇게 주차가 돼 있으면 진행이 안 돼요. 그럼 이럴 때는 꺾은 상태로 그대로 후진을 하면 되는데, 만약에 혹시라도 잘못해서 이제 들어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차가 안 가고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후진으로 차를 빼줘야 되는데, 자, 왔던 길로 다시 빼야 됩니다. 그러면 후진기어 넣고, 자, 여기서, 자, 이제 골목에서 후진을 할 때도, 자, 오른쪽 왼쪽 같이 보시는데, 자, 아무래도 우리가 저 왼쪽 아까 왔던 쪽으로 빼야 되기 때문에, 자, 이쪽보다는 이쪽으로 붙여서 가야 돼요. 자, 그럼 핸들을 많이 돌리시지 말고, 자, 왼쪽으로 후방 카메라도 뒤에 장애물이 있나 한번 번씩 보고요. 왼쪽을 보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쪽으로 붙여줍니다. 자, 이 오토바이 같은 거 있죠? 자, 이쪽으로 붙이시면서 우리 꽁무니 감을 잡으셔야 돼요. 자, 그럼 어느 정도 들어오시면, 자, 이때 이제 중요한 게 그냥 꺾으면 안 됩니다. 그냥 꺾지 말고 보시면서 차가 오나 안 오나 보시면서 핸들을 조금씩 조금씩, 자, 왼쪽 뒤에 차가 있나 보고요. 없으면, 자, 뒤에 꽁무니를 봐야 되겠죠? 자, 차가 없고, 자, 그럼 어느 정도 꺾어 나오면, 자, 이제 앞에 장애물이 없으면 이제 스톱. 그 다음에 이제 핸들을 다시 틀어서 나가시면 됩니다. 항상 중형차도 마찬가지고요. 차체가 클수록 더 가는 쪽으로 꽁무니를 붙여준다는 거, 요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티볼리로 만약 이렇게 가다가 뭐 길이 없어요. 못 갈 것 같아요. 뒤로 다시 빼야 됩니다. 그런 경우는 자, 좌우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가시는데, 이 티볼리는 일단 앞에가 길어요, 여러분들. 앞에가 길고 뒤에가 짧습니다. 물론 뒤에가 긴 차도 있지만 보통 대부분 이 SUV 차는 뒤에가 좀 짧아요. 자, 그럼 사이드미러 보시면서 자, 이렇게 가십니다. 가시다가 똑같죠, 가는 거는. 자, 그럼 우리는 저쪽 오른쪽 뒤로 빼서 이 왼쪽으로 나갈 거니까 오른쪽 좁은 쪽 좁게 갑니다. 오른쪽 뒷꽁무니를 뺄 쪽을 좁게 가시면서 어느 정도 뒤에가 들어가시면, 자, 이때 이제 핸들을 꺾으시면서 앞에 닿나 봐야 돼. 외륜차도 봐야 되고, 자, 고개를 돌려서 뒤에 차가 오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저쪽도 봐야겠죠? 자, 없으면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자, 없으면, 자, 왼쪽 뒤에 차가 닿나 오른쪽 닿나 한번 보고요. 정면을 향하면 다시 앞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형 SUV 산타페로 만약에 골목길을 들어왔는데 이렇게 길이 막혀 있어요. 자, 막다른 길에 도착했을 때, 자, 후진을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럼 후진을 할 때, 자, 똑같습니다. 일단 차체가 크기 때문에, 자, 우리가 뒤로 빼야 될 곳으로 먼저 보세요. 자, 이쪽도 보시는데, 자, 뒤로 빼야 될 곳이 저쪽이기 때문에, 자, 저쪽을 보시면서, 자, 그쪽을 붙이면서 갑니다. 핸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절하면서, 자, 붙이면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봐야겠죠. 자, 그럼 저 바닥에 SUV 같은 경우는 차체가 높아서 저 바닥에 보도블럭 같은 게 잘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보도블럭을 잘 보시면서, 자, 이때 이제 뒤에 차가 오나도 보고요. 자, 좌우 보시면서, 자, 보도블럭이 뒷바퀴가 넘어갈 때쯤 핸들을 이제 가는 쪽으로 꺾습니다. 자, 꺾으면서 차가 오나 보고요. 자, 이쪽도 차가 오나 보고요. 자, 없으면 일단 차가 와도 들어갔으면 그대로 빼주세요. 빼주시고 다시 핸들을 꺾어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골목길에서 나올 때 아무래도 차가 크기 때문에 뒤쪽, 앞쪽 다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카니발 승합차죠. 자, 승합차 카니발로 골목에서 후진으로 코너 돌아서 나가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카니발 같은 경우는 차체가 뒤에가 길기 때문에 이 후방 카메라가 꼭 있는 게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으면 센서라도 있는 게 좋은데 아무래도 제일 안전한 건 후방 카메라입니다. 자, 그러면 돌아가는 요령은 똑같아요. 자, 뒤쪽 저희가 이제 이쪽으로 나갈 거거든요. 앞쪽이. 그럼 이제 뒤쪽, 그 반대편 뒤쪽을 보시면서 후진으로 들어갈 쪽을 보시면서 붙이면서 갑니다. 자, 이쪽은 좀 넓게 가고요. 자, 저쪽을 붙이면서 후방 카메라도 한 번씩 보시고, 자, 그럼 꽁무니가 저 뒤쪽에 코너쯤 갔을 때부터 핸들은 꺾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게 카니발 같은 경우는 외륜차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더 많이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바닥에 혹시라도 자, 저 바닥에 보면 보도블록 같은 게 저렇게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있어서. 자, 이럴 때는 바닥에 이제 뒷바퀴 쪽을 아니면 사이드미러를 내려서 한번 보시는 게 좋고요. 좌우 보시면서 뒷공무니가 지나갈 때쯤, 자, 이때 이제 고개를 돌려서 뒤에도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이쪽도 없고요. 자, 그럼 핸들을 꺾으면서 뒤에 보시면서, 자, 안 닿죠? 자, 이때 외륜차로 이쪽도 조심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서 뒤에 차가 오나 보고요. 자전거 오나 보고 차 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고개를 돌리면 뒤에가 보입니다. 사이드미러 상에는 안 보여요. 자, 이쪽도 없고요. 이쪽도 없고요. 자, 그럼 이제 뒤에 코너가 이제 꺾어 나오기 시작하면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각도를 완전히 틀어줍니다. 그러니까 앞에 각도가 나오면 그 다음에 드라이브를 놓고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런 골목길에서 후진으로 나올 때 뒤에가 길기 때문에 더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